민주당 본경선에 진출할 후보가 여섯 명으로 추려졌습니다. 대선 예비후보 등록도 시작됐습니다. 대선 레이스가 본격화하면서 호남을 향한 주자들의 발걸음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윤근수 기자입니다.
자, 이제 여섯 분과 함께 이상민 선거관리위원장님
민주당 경선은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우선 관심은 결선 투표 여부입니다.
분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상대적으로 앞서가는 이재명 후보는 경선 초반부터 대세론을 형성해서 과반을 득표하는 게 목표입니다.
네.
공직자로서 국민에게 한 약속을 잘 지켜왔다. 또 성실하게 성과를 만들어냈다는 점들을 열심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반면 추격자들은 과반을 저지한 뒤에 결선 투표에서 뒤집기를 시도할 걸로 보입니다. 호남 후보 단일화 등 연대 가능성이 그래서 벌써부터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별한 책임감을 가지고 함께 협력할 것입니다. 협력의 방법은 그때그때 다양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미리 정해놓고 가는 것은 아닙니다.
다음 달 이십일일과 이십이일로 예정된 호남 지역 순회 경선은 판세를 결정짓는 분수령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호남의 높은 권리당원 비중과 전략적 투표 성향을 감안하면 어느 후보도 소홀히 할 수 없습니다. 과거 민주당 경선에서도 노무현 후보는 광주에서 반전 드라마를 쓰기 시작했고 문재인 후보는 광주 경선에서 대세론을 굳혔습니다. 이런 경험 때문에 당장 이번 주에 추미애 후보와 이낙연 후보가 광주 전남 방문을 예약했습니다. 야권 후보들의 움직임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특히 윤석열 전 총장은 광주 지지 모임인 공정사회연구원 세미나에 축하 영상 메시지를 보내며 친여 성향이 강한 호남 민심의 균열을 시도했습니다.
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문재인 정권 사 년간 공정과 상식이 처참히 무너졌고 국민 개개인의 삶이 있어야 할 자리에 분열과 이념만이 남았습니다.
내년 삼월 대선까지는 아직 팔 개월이 남아있지만 여권은 본경선에 들어가고 선관위의 예비후보 등록 절차가 시작되는 등 대권 레이스의 서막은 이미 올랐습니다.
서 밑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자리를 오른쪽에 만들었으니까 잠시 기다리다가 기자분들과 인터넷.
MBC 뉴스 윤근수입니다.